인튜이션코인 백이십 원까지는 내려갈 거야. 내가 대처 방법 알려줄게. 십일월 오일 상장 이후에 계속 내려오고 있다가 십일월 이십일일 갑자기 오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던 이 인튜이션코인, 이때 오르면서 달 날아간다 화성 간다 했던 사람들 어떻게 됐게? 응, 개같이 물렸어. 바로 빠져버리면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까지 내려온 상황이고, 이때 들어가서 물려있는 사람들 정말 많을 텐데 요새 업비트 애들이 이런 장난질을 많이 하고 있고 설거지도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 아마 당분간은 더 떨어질 거고 나는 백이십 원 또는 그 이상까지도 더 내려갈 것 같아. 그나마 다행인 건 기관 세력들이 내려간 상태에서 매집하고 있는 근거들이 나오고 있는데, 업비트 상장 전부터 인튜이션 코인을 매수했던 세력들이 추가 폭등분을 만들 거다, 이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내가 인튜이션코인 마지막으로 탈출할 수 있는 타이밍 안내해 줄 거야. 지금 손실 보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단에 내가 분석한 영상 있으니까 꼭 시청하고 무조건적으로 문자 남겨주고, 내가 매수 매도 타점 정확히 안내해 줄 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줘.